제가 이제 제 생각을 막 적었기 때문에, 찾아가서 적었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하고 생각이 좀 다, 다를 수도 있고 제 생각이 또 이제 좀 잘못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혹시 여러분들이 누가 된다면은 또 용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또 한번 올려주시죠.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기 제목만 제가 올려달라 그랬어요. <laughs> 준비성이 준비성. 어. 본문 한번 올려주세요. 저는 오늘 <clears throat> 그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가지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때 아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떡으로 취하셔가지고 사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 장 사 절 본문에서 제목 한번 해주세요. 말씀을 먹읍시다는 제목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성경을 찾아보면은 제가 다 올리지 않았습니다만 시편 백십구 편의 백삼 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그런, 그런 본문이 있고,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우리 성경에 나온 말씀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이렇게 단지요 이렇게 했을 때 먹고 난 다음에 그 맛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또 예레미야에서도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이렇게 먹고 나니까 그 말씀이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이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 이렇게 이제 그 생명이라 불리는 것 많습니다. 식물의 나무가 식물의 생명이 있고 곤충이나 이 동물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들은 공통적으로 그냥 공통이 아니고 살아있는 게 생, 생명이죠. 그리고 이 생명은 우리가 자라나는 것입니다. 자라기 위해서는 이 먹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도 밥을 하루에 세 끼 먹습니다만은 세 끼 먹고 또 집에 가면 또 간식도 먹습니다. 저희가 집에 가면은 뭐, 족, 뭐 피자도 먹고 뭐 치킨도 먹고 족발도 먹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이 둘러보니까 먹을 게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마트에 전에 가보니까 먹을 게 쫙 깔려가지고 야, 이게 여기가 천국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먹을 게 너무 우리는 그 많은 것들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돌이켜볼 때 우리 정말 우리 육신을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을 먹지만은 정말 우리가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 우리는 영적인 양식을 얼마나 많이 먹는가 그걸 한번 돌이켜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교회 들어오기 전에 어느 날 누군가에부터 아까 목사님 말씀했듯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이렇게 받아들이죠. 그리고 믿고 받아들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우리는 거듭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거듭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신성한 생명이 우리에 들어오는 것이거든요. 지금 성경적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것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정말 놀라운 것이죠, 이것은. 저도 그냥 가끔씩 조금 놀라는데 내 생명에, 우리 육신의 생명에 대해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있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육신의 생명하고 그 영적인 생명, 두 가지 생명을 다 이렇게 돌봐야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돌보지 않고 그냥 놔둔다면 육신적으로 약해지고 죽을 수 있죠. 같은 원칙으로 우리는 영적인 생명을 돌보지 않는다면 그것도 약해져서 죽어갈 것입니다. 전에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했죠. 장집사님, 아, 저는 밥 먹을 시간이 더 없어서 일주일 동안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그런 말씀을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바쁜 사람이라도 매일 밥은 챙겨 먹습니다. 챙겨 먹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밥을 안 먹으면 우리가 죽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자 사자 아무리 바빠도 밥을 못 먹는다는 소리는 거짓말이고 밥 먹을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일하는 중간중간에 그렇게 밥 먹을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먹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리고 우리가 오늘날 많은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접촉하고 주님의 말씀을 먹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 안에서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않기 때문에 영적으로 병들어가고 죽어 있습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 하나님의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접촉하는 것이 생명의 필수적이라고 깨닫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생각이 바뀌어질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고 묵상하라. 지켜라. 그리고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도 여호와의 율법은 내 영혼을 소생케 한다 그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그 말씀이 너희를 든든히 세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찬양한다 그랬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좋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셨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딴 걸 통하지 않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어떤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죠. 바로 이 하나님의 어떤 풍성한 그런 것들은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떠나서는 교회생활 하면서도 정말 기도도 중요하고 찬송도 중요하고 모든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주님에게서 어떤 생명이나 빛이나 힘이나 능력이나 뭐 지혜나 계시나 그런 것을 받을 길이 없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밥을 밥 먹을 시간을 만들잖아요. 우리가 정말 밥 먹을 시간을 만들듯이 정말 우리는 말씀하는 시간을, 말, 말씀 먹는 시간을, 말씀과 접촉하는 시간을 우리는 억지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제가 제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제가 한 이십오 년 전에 결혼을 했죠. 결혼해가지고 한길이하고 한식을 낳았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뭐 제, 제 생각대로는 아닙니다만은 잘 자라줘서 저는 너무 고맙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이 만약에 지금도 태어난 그 상태로 계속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아이들이 먹지를 않고 모유를 먹지 않고 분유도 먹지 않고 이유식도 먹지 않고 밥을 먹지 않아서 그 상태로 그대로 있다면은 제 마음이 좀 많이 아프고 속상할 것이죠. 한길아, 제발 좀 자라라. 먹어라. 아빠 먹기 싫어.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지 자라고 먹어야지 이렇게 생명이 자라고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성경 말씀을 보니까 예레미야 사 장 십삼 절에 <clears throat> 어, 주님 찬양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그렇게 이야기하셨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갓난 아기들처럼 말씀에, 말씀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너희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아까 그 지나가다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거듭났지 않습니까? 하나님 생명을 받았거든요. 정말 중요하고 큰 일이거든요. 이 하나님 생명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을 먹고 살아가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거듭나고 우리가 그리고 또 뭡니까? 생활 속에서 어렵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는 그때까지 이 단계가 다 구원의 단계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거듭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계속 자라기를 그렇게 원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단계, 그 단계까지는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상적인 그리스도 생활은 바로 말씀대로 충만된 생활이어야 되고, 이 말씀이 우리 생활에 돼야 되고, 이 말씀으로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 그런 생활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찬양합니다. 제가 이제 제가 한 오십 살이 좀 지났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논어에 보면 공자님이 나오죠. 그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십 살에는 그 불혹의 나이라 그랬고 오십 살은 지천명이라 나이라 그랬습니다. 지천명이란 뭐냐면은 지는 알지자고 천명은 하늘의 명령, 하늘의 뜻을 안다는 것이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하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믿거나 믿지 않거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말씀으로 양육받아서 온전하고 완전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집에 가면 우리 아이들 그 핸드폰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핸드폰 보고 있습니까? 스마트폰에 빠져 있습니까? 드라마에 그렇게 빠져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집에 가면은 성경 말씀을 보는 것보다 정말 우리는 말씀을 십 분이나 봅니까? 죄송합니다. 제 이야기입니다. 십 분도 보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을 한 두 시간 봅니다. 평균적으로. 세 시간 봅니다. 텔레비전 드라마에 빠져 있습니다. 오락을 하고 영화를 하고 세상의 모든 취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 없는데 제가 생각이 나는 그 시가 하나 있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옛날에 누가 시를 지었는데 그렇게 했습니다.
너는, 당신은 나를 가끔 생각하지요. 당신은 나를 가끔 생각하지만 나는 가끔 딴 생각합니다. 그랬어요. 당신은 나를 가끔 생각하지만은 나는 계속 당신만 생각하다가 가끔 딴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 주님은 우리가 구원을 받기 전까지 창세전부터 우리 선택할 때 그때까지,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아마 영원 끝날 때까지 계속 우리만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하루에 몇 번 생각하고 몇 분을 바라보고 몇 분 기도하고 몇 분을 성경을 봅니까? 정말 손을 얹어서 이렇게 우리는 돌이켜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좀 전에 말씀하신 것들, 어떤 핸드폰 중요합니다. 중요한 걸 봐야 돼요. 텔레비전, 오락, 세상적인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십 대다 보니까 다 헛되고 필요 없는 거예요. 필요하지만 필요 없는 거예요. 다 인생은 그냥 바람 구름 잡는 것 같고 흰구름이고 헛개비고 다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우리 장모님 장인은 아파서 누워있습니다. 내가 뭐 죽어 보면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파트 누가 가져가겠습니까? 형제 나라 가져가겠죠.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제가 죽어보면 우리 집에 책이 한 천 권 있습니다. 다 누가 다 가져갈 것입니다. 다 버리든지. 인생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살아가면서 세상에 보이는 것에서, 이러한 보이는 것에서 우리는 소망을 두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곧 다가올 겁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지만 곧 사실로 이루어질 것이죠. 그 사실이 천국이었습니다. 우리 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본입니다. 우리는 전에는 아담에, 아담에 속해 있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지만 아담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다는 거고, 옛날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방부의 자손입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복음 확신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는 우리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왕국의 백성입니다. 이제는 저기 본적이 옮겨갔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하나님의 군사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점, 점점 나아가면은 성경의 맨 뒤에 보면은 하나님의 신부로 우리는 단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우리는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꿈이 있는 것이죠. 그 꿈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머리는, 눈은 멀리 봐야 되고 발은 땅에 두는 것이죠. 그래서 비전을 보고 꿈을 보고 우리 나아가지만은 발은 현실에 둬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이 현실은 뭐냐면은 바로 오늘 이 시간, 바로 이 시간부터 우리가 말씀을 먹어야 되는 것이죠. 내 생명이 자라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먹고 영적 성장을 위해서, 혹 생명이 자라기 위해서 우리 정말 분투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활들이 말씀 먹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는 그러한 교회 생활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교회 생활은 정말 우리가 먹고 마시는 생활이죠. 먹고 마시고 누리고 즐기는 생활입니다. 이 생활은 잔치 생활입니다. 우울해할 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크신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데 이 마다하십니까? 대통령 만나러라도 우리는 정말 기대하고 보지 않는데 대통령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크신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렇잖아요. 우리 믿음 그렇잖아요. 말씀으로 온 우주를, 우주가 얼마나 넓은 줄 아세요?
빛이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자취생활 되는 교회생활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